자, 이어지는 다음 그룹입니다. 비오브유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두 명이 함께 어우러진 시너지와 하모니가 예사스럽지 않다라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성장을 더해가는 청순돌 김국현, 송유빈님이 현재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홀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완전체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는 매력남들 비오브유를 만나 뵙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기자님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먼저 네, 포즈로 만나뵙니다. 왼쪽입니다. 네. 두 명이니까 뭐 팀워크 뭐 혼연일체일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가운데 기자님들 한 번 더 만나뵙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만나뵙니다. 네. 자, 마이크 한번 살짝 전해주십시오. 네, 비오브유 두 명이신데요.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주십시오. 네. 국현 씨, 네. 두 분의 조화가 오늘 뭐 굉장히 기대도 될까요?
국헌입니다. 아, 아, 예.
오늘 무대 어떻게 준비하고 계셨습니까?
열심히 준비했고요. 오랜만에 또 무대에 서게 돼서 되게 떨리고, 그리고 김국현이 아니라 김국헌입니다.
김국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쳐주셨네요. 김국헌 씨입니다. 네.
네네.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이름을 저희가 스태프분들께서 네.
아, 네. 이름이 좀 어렵거든요. 네.
많은 팬들이 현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인파 속에 묻혀있는 많은 우리 기자님들 사이로는 또 온라인으로 많은 우리 언택트 관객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분들에게 감사 말씀 한 번 더 드릴 수 있는 기회 드리죠.
일단 이렇게라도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뭔가 현장감을 조금 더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비오브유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네.